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3장입니다. 오늘 3장 4장까지 본문을 이렇게 나아갈 예정인데 4장이 6절입니다. 그래서 3장의 결론이 4장이라 그렇게 좀 이어서 갈 예정입니다. 10절과 11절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아멘. 남유다 선지자 이사야 강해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3장, 2장 마지막 절 어떻게 끝났죠? 한번 2장 마지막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마지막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랬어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었어요, 지난주가. 그러면 이제 3장에서는 어떻게 말씀이 이어지냐? 아무래도 이사야는 1장부터 66장까지 쭉 이어지는 말씀이니까 우리가 장과 절로 나누긴 했지만 후대에 이어지는 말씀이니까 이 의지하지 말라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겠지요. 그래서 3장 1절, 오늘 읽은 거는 10절과 11절이었지만 다시 3장 1절로 들어가서 의지하지 말라 하였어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런데 이제 유다와 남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이 그가 의뢰하고 의지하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탁 들통났던 거예요. 여러분, 시험을 딱 보면 자기 머릿속에 있는 실력을 의지해야 돼요? 컨닝 페이퍼를 의지해야 돼요? 죄송해요. 전 초등학교 때 한번 컨닝도 해봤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근데 그때는 그게 이렇게 죄인 줄 잘 모르고 그게 또렷한 인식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차츰 혼나니까, 매맞으니까, 다그쳐 주시고 하니까, 아, 이거 시험 볼 때는 컨닝 페이퍼를 의지하면 안 되는구나. 내가 노력한 그 뭐랄까요, 정직한 만큼만. 때로는 어떤 선생님 6학년 때 재미난 분이 있어요. 전과 피고해 그래요. 근데 전 다 맞을 줄 알았어요. 근데 재미난 게 공부를 안 하면 전과를 펴도 몰라요.
성경 그 퀴즈를 내는데 성경 피고 하라는 거예요. 아, 잘 됐다 했는데 그 문제가 구약인지 신약인지 복음서인지 예언서인지 모르는 거예요. 못 찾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가 의지하는 게 뭐야 물어보실 때 컨닝 페이퍼인지 하나님이신지 보는데, 유다는 의뢰하고 의지하던 것이 뭐였냐면 자기가 의지하던 것은 먹을 것, 마실 것, 용사, 전사, 재판관, 선지자, 복술자 다 누군 것 같아요? 다 인생들이죠. 먼저 앞에는 기근과 가뭄을 말하지만 그 뒤에 것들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2장 22절의 말씀과 정면으로 대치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위기를 줬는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게 아니라 용사를 찾고, 곤란한 일을 만났는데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재판관을 찾고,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복술자를 찾고, 하나님께 비는 게 아니라 우상을 만들어주는 정교한 장인을 찾고, 능란한 요술자를 찾으면서 와, 도움받을 때가 어쩜 이렇게 많아요. 요즘 시대가 그래요. 참 도움받을 때 많잖아요. 문제 생기면 도움받을 때 정말 많아요. 하나님보다 기도할 때, 할 때가. 근데 저는 애시당초 하나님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해서, 만약에 주님이 허리를 좀 아프게 하신다, 아니면 마음이 좀 상하게 하신다, 일이 좀 곤란하게 하신다 하면 차라리 하나님께로 가요. 그게 저는 더 빨라요. 왜 저는 더 빠르냐면 경험을 해보니까 느리더라고요. 병원 가는 게 느리고 사람 찾는 게 느리고 더 느려요. 그래서 주님이 그래서 너가 의뢰하고 의지하고 의지하고 의지하는 것은 다 제하여 버릴 것이라. 이걸 뭐라 그러냐면 복받았다 그래요. <laughs> 저주받았다가 아니에요. 복받았다 그래요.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지금 복받았어요? 어려운 기간이에요. 복받았어요. 그분이 곁에 있던 뭐 견진사사? 뭐 누가요? 근진사사인가? 누군가 마법사? 뭐 그런 분이 있었대요. 옆에서 조력하는 분. 그분이 구속됐대요. 그러면 이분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이분이 만약에 건진법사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만 들었어요. 왜 뉴스 안 보세요 요즘에? 들어보셨죠? 아, 역시 우리 저기 전옥자 성도님 감사합니다. 건진법사가 구속됐어요. 저 그분이 잘 됐다는 얘기가 하는 게 아니라 그분 입장은 또 안타깝겠죠. 그분이 고소된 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또 그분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기가 되겠죠.
또 대통령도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걸 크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의 기준으로 보면은 아웅다웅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복술자를 제거해버리시고 귀인, 장로, 선지자, 재판관, 전사, 용사를 다 제거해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이 나라에 뭐만 남을까요? 다 용사, 재판관, 선지자, 50부장, 장로 다 제거됐으면 누가 남아요? 백성. 백성 중에 누가 남냐면 애들 남는 거예요, 애들. 그래서 누가 고관이 돼요? 소년들이 고관이 돼서 또 아이들이 고관이 돼서 백성을 다스리게 되는 끔찍한 양상으로 흘러가요. 우리가 차라리 하나님보다 더 의지 안 했다면 하나님이 그 채널을 쓰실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의사를 만나되 의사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의사를 통해 역사하신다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의사 앞에서 벌벌벌 떨고 어쩔 줄 모르는 게 아니라 의사는 약재료를 제재해주고 나를 엑스레이는 찍어주지만 그분이 치료제는 아니거든요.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소년들이 고관이 되고 아이들이 다스리게 돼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고관들과 백성들 중에 점 잘 치는 사람과 복술자들을 의지하다 보니까 그네들이 다 그 이방 민족의 침입 때 먼저 죽임을 받는 거예요. 끌려가고 다니엘 같은 사람들을 다 끌고 가잖아요. 이유는 뭐냐면 얘네들 데리고 가면 우리나라 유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 나라에서 다 의지하던 사람이니까 싹 뽑아가요. 그 나라에 남는 사람들은 좀 아이와 비천한 자들만 남는데 이들이 이제 의시되는 거예요. 아이와 소년들과 비천한 자들이 교만하게 그네들을 학대하고 잔혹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때 이제 도무지 누구도 사람들을 온전히 다스릴 만한 리더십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말해요. 어? 너 겉으로 보니까 겉옷이 왕옷 같아. 멋져 보이는데 우리의 통치자가 좀 되죠. 이 폐허를 너가 좀 이렇게 거두어주면 안 될까? 겉으로 보기에 멀쩡해 보이는 사람이 중요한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중요한가요? 여전히 사람들은 겉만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너에게 겉옷이 있으니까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서 우리의 이 어려운 난국을 좀 헤쳐나가게 해줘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지금 재선이 있을지 재선이 없을지 몰라요. 그렇죠? 헌법재판소에서 이거를 인용을 하면 대통령께서 이제 그만하시게 되는 것이고, 이것을 이제 거절하고 기각을 해버리면은 그대로 대통령 남은 2년 6개월인가 남았죠. 그 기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주장할 것도 없어요. 우리 그동안 많이 경험했잖아요. 요당 저당 저당 이당 다 해봤잖아요. 직전에 누구셨죠? 문 대통령, 그 전에 박 대통령, 그 전에 이명박 대통령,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뭐 김영삼 대통령, 뭐 다 이렇게 다양한 남, 여, 그리고 뭐 야당, 여당, 민주당, 또 국민의당이 예전에 이름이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도 바뀌어서 그래서 여러 당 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라고 인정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나랑 맞지 않아서 저 사람은 싫어가 아니라, 나랑 맞아서 저 사람이 좋아가 아니라 늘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고레스는 그러면 하나님 경외한 사람이 아니에요. 잘 모르시죠? 우리도 저도 잘 몰라요. 그런데 그 당시에 하나님은 고레스를 쓰셨어요. 그 당시에 시드기야를 쓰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 각각의 왕들을 그 통치권을, 오늘 오전에 그걸 읽었잖아요. 성경 그 에스더, 그 왕을 또 쓰시는 거예요. 심지어 하만도 쓰셨던 거예요. 그 끔찍한 하만까지 쓰시는 거예요. 안타깝지만요. 이 외모를 보고 이제 우리 좀 도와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읽어보게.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않겠노라. 왜 못하겠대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어. <laughs> 나한테 좀 먹을 것도 조금 입을 것도 조금 나를 좀 이렇게 해줘야지. 나를 통치자로 삼지 마. 그러는 거예요. 백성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그래요. 이 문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사역이 먼저냐 이게 먼저냐. 여기에 집중하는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 나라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주님, 내가 하나님 나라 일을 인하여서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는 일로 인해서 거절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찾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인생을 더 의지하다가 그네들이 사라지니 또다시 의지할 자를 찾았으니 결국 외모를 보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디를 본다 그래요?
외모. 하나님은 중심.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멋있게 입고 나오잖아요. <laughs> 왜냐면 성도님들은 뭘 보셔요, 보통은? 외모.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저도 성도님들을 간혹 그렇게 대할 때가 종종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잘 예의롭게 입어야 되는 건 맞죠. 근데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일을 판단하기에는 너무 어리석다는 거죠. 이들의 삶은 하나님을 거역하던 삶이었어요. 근데 이래요. 내가 언제 하나님을 거역했어요? 나는 거역한 적 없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안색이 자기에게 불리하게 증거되어 자기의 죄를 말하면서 숨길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놀랍죠. 내가 언제 하나님을 거역했어요? 이렇게 하는 순간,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역했다라는 이 말씀이 내게 떨어지면 레마를 받을 때 언제 그랬을까를 반추해 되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늘 언제나 항상 계속적으로. 그래야 회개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지 않겠어요? 여호와를 거역했다라는 말씀이 선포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난 아닌데 당신만 그랬겠지. 나는 충분히 열심히 살았어요. 예수 필요 없어요. 무슨 예수 피가 나한테 유익해요? 난 나 혼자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범했지만 그들의 안색은 나는 죄 안 졌는데요? 라는 얼굴이었어요. 근데 그 안색이 자체가 스스로에게 불리하다는 거죠. 교만이기 때문에, 강팍이기 때문에, 완악이기 때문에. 그 영혼에겐 이미 화가 임하고 재앙이 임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새 우리 어린이 부서들 이 말씀 외우고 있죠. 의인에게는 복이 있으라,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라. 둘 다 그 결과가 따르는데 의인은 열매라고 표현해주고 악인은 보응이라고 표현해줘요. 가끔은 악인에게는 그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다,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좀 더 분명하게 열매라고 말하지 않고 그 대가대로 받게 된다는 거예요. 뿌린 대로 반드시 거둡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행한 남모를 겸손과 온유와 헌신과 정직과 충성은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세요. 그러나 또 악을 행한 남모르게 범한 분노와 증오와 정죄와 판단과 하나님 미워하시는 말과 행위와 마음가짐은 그대로 언젠가 또 보응이 돼요. 그 예수의 피는 무슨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죄가 용서된다며요. 그렇죠? 죄에서 자유함을 얻죠. 그게 뭐냐면 미워하고 증오하고 판단하고 교만하게 말하고 싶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그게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의 이름으로 안 떠나가고 죄를 계속 밥을 먹듯이 죽을 마시듯이 지면 그거에 대한 결과, 영혼의 구원이 죽을 때 천국 갈런진 모르겠지만 이 땅에서는 그 말로 인해서 잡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세상에서도 지금 뭐 CCTV 녹취, 핸드폰 뭐 해가지고 그 나오는 대로 다 그게 증거가 돼가지고 거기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악인에게는 그 손에 행한 대로 보응이 나타나는 것이다. 악인들의 결과, 이 이스라엘 남유다야 예루살렘의 결과는 뭐였어요? 학대하는 자가 누구라 그랬어요 아까? 아이들. 다스리는 자가 누가 되는 거예요? 여자들. 왜냐하면 고관들이나 장수, 전사, 용사 이런 사람들은 다 주님이 제거해버린다 그랬죠. 남은 자들과 아이와 여자들이에요. 저 이걸 볼 때 갑자기 요즘 시대가 생각나는 거예요. 요즘 시대 집의 왕이 누구예요? 에? 아이. 자녀가 왕이잖아요. 두 번째 왕이 누구예요? 엄마. 꽁지가 누구예요? 아빠. <laughs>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즘 시대가 조금 생각나면서, 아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뭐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정의 머리를 누구로 삼으라 그랬죠? 남편, 가장을 세우는 건데 그런 가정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 가정의 아내는 그런 가정의 머리 맡은 자의 아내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이 백성들을 죄짓게 유혹하는 자들이 누구였던 거예요? 사실은 인도자들이었던 거예요. 인도자들. 이제 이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너무나 세속적인 걸 의지하며 사니까 이제 하나님이 변론하고 심판하시려고 일어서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판의 때이지만 반대로 구원의 때인 거예요. 그때가 소돔과 고모라의 때요, 노아의 방주의 때요, 마지막 때요, 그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 하나님께서 신문하러 나타나시는데 어떻게 신문하시느냐? 먼저 혹시라도 가난한 자를 괴롭게 한 자가 있는가를 먼저 살펴요. 여러분, 우리가 허약한 자, 연약한 자, 가난한 자, 어린아이를 절대로 누가 보지 않고 나에게 앙갚음하지 못하는 존재라고 해서 괴롭게 하거나 공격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가난한 자라는 것은 물질이 없는 자뿐만 아니라 힘이 없는 자들을 말해요. 대항할 수 없는 자, 힘이 없는 자, 인지 능력이 별로 없는 자를 향하여서 짓밟고 얼굴에 맷돌질하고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는 것이 그 집에 있다면 그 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보셔요. 우리 집에 혹시 누군가를 해코지하거나 공격하거나 불편하게 한 적은 없나? 꼭 되돌아볼 수 있길 축복합니다. 나를 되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내 심령을요. 안타까운 상황이죠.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문해야 되는 상황. 근데 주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끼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 회개의 영 회복하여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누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이런 일을 하세요? 시온의 딸들에게. 시온의 딸들에게. 근데 시온의 딸들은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 가슴 아파 책망하고 계시는데 어떤 상태였냐면 이게 뭐예요? 교만하여 늘린 목, 그리고 음란한 눈, 아기자거리며 쟁쟁 소리를 낸다는 게 뭐 그런 거 약간 성적으로 좀 뭐 이렇게 약간 유혹하는 몸짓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교만하고 음란하고 이런 이들에게 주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정수리에 딱지. 여러분 정수리 딱지 생기면 회개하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딱지 저도 가끔 생겨요. 정수리에. 이게 뭐 여드름 같은 게 삐록 올라오면 긁잖아요. 그게 그럼 딱지가 돼요. 그럼 이 말씀이 생각나야 돼요. 아, 내가 교만했나? 교만아 떨어져라 그래야 돼요. 여러분 그건 적은 얘기지만 말씀 그대로 받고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교만을 떨어뜨리셔야 돼요. 떨어뜨리시길 축복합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체가 아유 부끄럽잖아요. 하체가 드러나면. 하체라는 게 이제 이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잖아요. 우리가 삶이. 이제 아까 전에는 그런 의지하던 남성들, 장정들이 다 제거됐죠. 이제는 누가 제거되는가 보세요. 주께서 그날에 제하시리니 남은 자들이 의지하고 있던 게 뭐였나 보는. 이제 지금 전사들 갖고 용사들 끌려갔고 뭐 백부장 끌려가고 다 끌려갔죠. 근데 남은 여인들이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장식한 발고리, 귀고리, 머리 망사, 장식, 귀고리, 코고리, 예복, 겉옷도리, 목도리, 손주머니, 손거울, 세마포로 자기를 늘 뭐 하려고 그래요? 늘 치장하고 외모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신다고 써 있는 거예요. 사람은 분명히 외모를 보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나 우리가 꾸며야 될 것은 베드로서에 써 있는 것처럼 심령에 온유한 것으로 온전하게 주님 내 심령을 하나님께 맞출 수 있도록 성령 수술해 주시옵소서 구하셔야 돼요. 이 외모로 지금 몇 가지예요? 이거 숫자를 안 세봤는데 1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수건, 너울, 옷, 거울, 주머니, 목도리, 겉옷, 예복, 코걸이, 반지, 뭐 띠, 허리띠, 사슬, 발목, 별의별 게 다 했어요. 근데 이거를 주님이 제거해 버리시는데 어떻게 제거해 버리시나 보세요. 향수 뿌렸어? 썩은 냄새가 나게 할 거야. 허리띠가 중요해? 노끈이 대신할 거야. 숱한 머리털을 자랑하고 있어? 대머리가 될 거야. 화려한 옷을 좋아해? 굵은 베옷을 입을 거야. 아름다움을 원해, 외모의 아름다움만 원해? 수치스러운 흔적이 드러날 거야. 망하고 곡하며 땅에 주저앉아 황폐하게 될 날이 있을 거야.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3장을 읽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사회마다 의지하는 게 있는데 어때는 어떤 위력자를 의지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소소하게 한 개인은 자기의 아름다움과 미모와 자기의 어떠한 그거에 또 취하기도 해요. 사람들마다 다 의지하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의지하기보다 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서는 제하신다는 거예요. 그때가 26절 이제 끝이죠. 오늘 본문의 3장이 끝이죠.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남유다는 온갖 의지하던 걸 다 뺏기고 온갖 치장하던 걸 다 뺏기고 어떤 상태가 됐냐면 수치스러운 상태가 된 거예요. 부끄러운 상태. 이때가 언제로 생각나세요? 아담과 하와가 부끄러움을 발견한 때예요. 드디어 내가 말씀을 벗어났구나. 처음 부끄러움을 느낀 거예요. 이 부끄러움을 주님은 일단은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몇 번 간증했죠. 꿈에서 제가 벌거벗고 다니는 거예요. 벌써 한 10년, 뭐 7년 전인데 꿈인데 내가 꿈에서 내가 벌거벗고 있는 모습이 내가 아는 거예요. 깬 다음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꿈이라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걸 실감나게 꾸게 하신 이유는 벌거벗지 말라는 것이구나. 벌거벗지 말라는 것은 내 맘대로, 내 멋대로, 내 뜻대로 살지 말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는 것이구나. 그래야 예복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흰옷을 입으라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게 하시는 거예요. 4장에 넘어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그 여자들이 이제 전쟁이 났으니까 남자들이 별로 없잖아요. 한 남자를 붙들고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당신에게 떡도 안 달랄게요. 당신에게 옷도 안 달랄게요. 결혼한다고 뭐 결혼 뭐 이거 예물 원하지도 않아요. 그냥 당신의 이름만을 불러 우리가 이 과부된 수치를, 남편 없는 수치를 면하게 해주소서 그래요. 근데 오늘날엔 이게 공감이 잘 안 되잖아요. 이게 고대 사회니까. 근데 재미난 건 뭐냐면 이 말씀이 메시아 예언이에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밥 먹듯 죄를 지다가 어느 날 그 주님이 그거를 팍 제거해 버리셔서 내 본 모습을 부끄러움이 확 드러날 때, 내 죄 때문에 어쩔 줄 모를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 수치가 면해져야 되는데 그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예언이 이 이사야 말씀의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예언되어 있냐면요. 이사야 먼저 베드로전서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6절. 여기 준비했습니다. 시작. 성경에 기록하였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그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이 이사야 28장 16절입니다. 28장 16절. 여기는 준비 안 되어 있으니까요. 28장 16절 다시 보겠습니다. 28장 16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하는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 돌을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라. 이 다급하다는 게 이 부끄럽다는 거 수치거든요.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의지하던 모든 것을 제거하였을 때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예를 드는 거예요. 컨닝 페이퍼를 의지하던 자는 그것을 빼앗겼을 때 얼마나 느낌이 어떨까요? 수치스럽겠죠. 부끄럽겠죠. 겁이 나겠죠. 방도가 없겠죠. 아는 게 없으니까. 그런 상태인 거예요. 우리가 죄를 내 맘대로 지으며 살아가는데 갑자기 주님이 나의 벌거벗은 모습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내가 이 죄에서 어떻게 빠져나갈 방도가 없지만 유일한 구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내가 이 죄로 인해서 징계받지 않고 저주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고 그분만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믿음을 확실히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바로 우리의 수치를 면하게 하소서 하는 그날이, 수치를 면하게 하소서 하는 그날이 바로 그날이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날이며 모든 사람이 거룩하다 함을 칭함을 얻게 되는 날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렵죠, 성경이. 어렵지만 3장 4장을 같이 잘 읽어보고 묵상하면, 내가 의지하던 게 뭐지? 그것을 제거하면 내가 어떻게 될까? 몰라. 난 부끄럽게 될 거야. 난 수치스럽게 될 거야. 나는 민망하게 될 거야. 그러나 그날이 바로 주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구별되고 거룩하게 되며 성화되며 온전케 되는 그날이지. 그날 주님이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임하셨지만 그날은 심판과 소멸이 끝이 아니라 씻기고 정결하게 하시는 날로 뒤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3장 4장이 좀 길지만 연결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사야 3장 그리고 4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일단은 하나님 앞에만, 사람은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만 들통나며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이 내가 좀 부끄럽고 민망할 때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시며 씻김받고 청결하게 되며 거룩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